두렵다는 이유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당신의 우주는 그렇게 좁아져 갑니다. 어렵다는 이유로 다가가지 않으면 서로를 이어주는 길은 그렇게 사라져 갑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해야 할 일을 미루면 목적지를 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자폐는 세상으로부터 자신을 차단하고 마음의 문을 닫는 병이 아닙니다. 세상으로 통하는 창이 평균보다 조금 멀고 작고 보이지 않을 뿐이죠.
Morning, Wendy.
Good morning, Scotty.
세상과 단절된 웬디의 세계는 규칙적입니다. 매일 정해진 일과를 소화하고 요일마다 정해진 색의 옷을 입습니다.
Monday, orange. Tuesday, lavender. Wednesday, blue. Thursday, dots.
웬디의 세계는 또 좁습니다.
Because I am not allowed to cross Market Street under any circumstances.
주변의 신신당부의 마켓거리를 넘어가지 않죠. 그런 웬디가 어느 날 할리우드로 향하는 여정에 나섭니다. 스타트렉 공모전의 시나리오를 응모하기 위해서입니다. 웬디는 왜 그토록 절실하게 스타트렉 시나리오를 내려고 하는 걸까요? 여행에서 돌아온 웬디의 세계는 어떻게 변해있을까요? 오늘 썸타볼 영화 스탠바이 웬디입니다. 이 영화에 주목해야 할 첫 번째 포인트는 정확하고 욕심부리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자폐를 앓는 소녀가 어떤 계기로 길을 떠나고 다시 돌아온 이야기는 많은 영화에서 이미 보아왔던 전개입니다. 익숙해서 식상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적지 않은 영화들이 익숙하다고 이야기를 함부로 늘리고 살을 붙이다가 엉뚱한 길로 빠지는 경우가 있죠. 본래 가장 어려운 건 기본이고 이 영화는 기본에 충실합니다. 스탠바이 웬디는 매우 규칙적으로 전개됩니다. 초반 10분 웬디의 상황을 세팅하고 15분경에 시나리오 제출이라는 목표를 부여합니다.
They want you to send in your script highlighting the best of the Star Trek universe.
언니가 찾아오면서 날짜를 놓친다는 위기가 찾아오고 직접 제출이라는 새로운 방법이 제시됩니다.
After I win, I'll have $100,000. I can't go out at night. I have to wait till sunrise.
이후 상황은 이런 패턴의 반복입니다. 웬디는 오드리와 함께 살고 싶다는 궁극적인 방향이 있습니다. 그곳을 향해 걸어가는 길에 크고 작은 장애가 발생하죠. 하지만 웬디는 멈추지 않습니다.
Have to eat peanut butter and jelly sandwiches just like people.
어떻게든 다음 방법을 찾죠. 자신이 쓴 스타트렉 대본 속의 대사처럼
There's only one logical direction in which to go. Forward.
영화는 그 과정에서 위기와 도움을 반복합니다. 길 위의 세상은 꽤 냉정합니다. 아무도 웬디에게 길을 알려주지 않고 버스에서는 게리를 데리고 탔다는 이유로 쫓겨납니다.
This is what happens when you pee on the bus.
심지어 가게 점원은 초코바의 가격까지 속이려고 하죠.
How much do all of these candy bars cost?
A buck apiece.
It says there are 18 inside, so that's $18.
Yeah, $18.
What?
동시에 길 위의 세상은 꽤 따뜻합니다.
Don't cheat her.
지나가던 할머니는 점원의 속임수를 제지하고
That candy is $2.99 and you know it. Now you apologize.
I'm sorry.
That's better.
버스터미널의 직원은 조심하라고 충고하죠. 실종신고가 된 웬디를 수색하던 경찰이 웬디에게 스타트렉 고유의 언어인 클링온어로 말을 거는 장면은 결정적입니다. 소통은 생각보다 어려운 게 아닙니다. 상대의 시선에서 상대를 상상하며 대화를 시작하는 거죠.
본래 마니아나 오타쿠 등 뭔가를 열정적으로 사랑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악인이 없다는 농담처럼 말이죠.
6 p.m. Watch Star Trek on TV Land.
이 영화에 주목해야 할 두 번째 포인트, 스타트렉 용감한 걸음입니다.
I'm not going anywhere without you. Spock to Enterprise.
스타트렉 공모전의 제목은 용감한 걸음입니다. 제목 그대로 웬디는 변화를 위한 용감한 걸음을 시작합니다.
He feared the worst.
웬디는 스타트렉의 광팬입니다.
There, he whispers.
자폐를 겪는 사람들은 종종 좁고 깊은 세계에 홀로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웬디에겐 스타트렉이 그런 대상입니다.
A portal to that other world. Scotty, will you read my movie script for me, please?
재활센터장의 실제 이름이 스코티인 것도 재미있죠.
Yes?
Out loud thinking, please.
스타트렉의 등장인물과 같은 이름이라 웬디가 마음을 여는 계기가 되었을 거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Nervousness. Me too. Morning, Wendy.
아는 사람들만 보이는 거겠지만 언니 오드리가 스타트렉 다크니스에서 마커스로 출연한 배우 앨리스 이브라는 것도 깨알 같은
So, Wendy, I came to visit I heard what you said.
We intercept the transport signal?
재미입니다.
No, sir.
후반부에 웬디가 왜 그토록 스타트렉에 빠졌는지를 추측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영화는 이를 위해 작지만 또 다른 관계를 하나 만들어 놓습니다. 스코티의 아들인 샘입니다. 스코티와 아들 샘은 초반 그렇게 사이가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Wake up. I need you to get dressed. You're coming with me.
이후 스코티가 샘과 함께 웬디를 찾아 나설 때 시나리오 이야기를 꺼냅니다.
Oh, I think just go get dressed. Okay, so I know he's the hero of Star Wars, but who exactly is this Kirk person?
샘은 스타트렉의 커크 선장도 제대로 모르는 엄마가 답답합니다.
Please crash this car right now because we both deserve to die.
Oh, Sam!
서로를 사랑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하려면 상대가 좋아하는 것을 알고자 하는 노력과 투자가 필요합니다.
In Star Trek, James T. Kirk is the captain of the Starship Enterprise.
아마도 스코티나 오드리에게 그 부분이 모자랐던 거겠죠.
Like Spock, for example, he's half human, half alien.
스타트렉이라는 연결고리로 웬디에게 공감하는 샘은 웬디가 왜 스타트렉을 좋아하는지 짐작합니다.
He has trouble dealing with his emotions.
다른 종족과 감정적 소통을 힘들어하는 스팍이라는 캐릭터가 웬디에게 동질감을 주었을 거라는 겁니다.
Mom, this is like a script. To calm down. Getting angry is not going to help the situation.
그러고 보면 웬디가 쓴 시나리오의 내용도 스팍의 유머를 해부학적으로 연구하고 배워가려는 내용입니다.
I'm afraid, Spock. And one of them, Spock, who's a Vulcan, he discovers how to have a sense of humor.
웬디 역시 세상과 소통하기 위해 무던한 노력을 하고 있었던 거죠.
When you see the man with the legs, you have to hold up your hand before you can walk.
평범한 사람의 시선에서 보기엔 작고 별거 아닌 여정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냥 시나리오를 제출하려고 할리우드를 다녀오는 이야기인걸요. 심지어 버스를 타고 갈 수 있는 거리죠. 하지만 거리와 고난이 반드시 비례하는 건 아닙니다. 적어도 동네 마켓 신호등도 건널 수 없었던 웬디의 시점에선 이 여정은 미지의 세계로 떠나는 용감한 걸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영화에 주목해야 할 세 번째 포인트, 로드무비의 정석입니다. 이 영화의 가장 어여쁜 점은 목적과 수단을 혼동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You're not allowed to cross Market Street under any circumstances.
로드무비는 왜 길을 떠날까요? 여기엔 내적 목표와 외적 목표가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A에서 B로 이동하는 서사입니다. B에 도착해서 하고자 하는 바를 이루면 끝나는 거죠. 중요한 건 왜 거기로 가려고 했는지, 그리고 가는 동안 어떤 일을 겪는지입니다.
때론 당연한 걸 알기 위해서 먼 길을 돌아가야 합니다. 가까이 있을 땐 보이지 않는 것들도 있죠.
After I win, I'll have $100,000, and you won't have to take care of me anymore, and you won't have to sell Mom's house.
웬디는 오드리가 자신과 함께 살지 못하는 게 돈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정 중간에 만난 할머니는 손자와의 에피소드를 들려줍니다.
Why don't you live with him?
I don't want to be anybody's burden. People have their own lives. And after a while, those lives don't include you.
이 영화는 웬디가 당선되고 훌륭한 시나리오 작가가 되었다는 성공담이 아닙니다. 웬디는 용감한 걸음을 걷는 순간부터 이미 스탠바이가 되어 있었던 겁니다.
Our destiny, unknown.
매우 강인하고 놀라운 소녀죠.
Spock looks up at the star-filled sky.
중요한 건 이런 웬디의 성장을 주변 사람들이 알아봐 주는 겁니다. 찬찬히, 오래, 정성을 들여서 봐야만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웬디의 변화도 그렇습니다. 엔딩에 이르면 오드리는 웬디에게 자신의 속내를 털어놓습니다. 생각하고 고민했어. 엄마가 우리에게 어떤 걸 바랄까? 웬디는 대답합니다. 엄마는 죽어서 더 이상 아무것도 바라지 않을걸? 맞습니다. 과거를 되새길 이유도 오지 않은 미래를 바랄 필요도 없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 서로가 바라는 것입니다. 과거에만 매달리거나 닥치지 않은 미래를 고민하는 사이 놓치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쩌면 용기만 있다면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이미 스탠바이 되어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